복합관계대명사는 명사절과 양보절의 뭐 부사절로 사용된다는데 복합이라는 게 뭐냐면, 자, 관계대명사 which를 예를 들어서 또 what을 예를 들어서 who를 예를 들어서 여기에 ever가 들어가면 복합이지? 맞지? 근데 이게 명사절과 양보의 부사절로 사용된다. 이게 헷갈려. 그리고 복합관계부사는 양보로 해석된다. 복합관계부사는 when이나 where, 딱 how까지만, why ever는 없으니까. 여기 ever 들어가면 이게 복합관계부사인데 얘는 양보로. 쉽게 말해서 뭐 no matter로 많이 활용이 되는 놈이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별개의 문장으로 존재한단 말이야. 복합관계부사 먼저 설명하는 거야. 쉼표가 찍히고 별개의 문장으로 존재할 때 복합관계부사는 no matter로 고치는 거 되게 쉬워요. 양보로만 해석하면 돼요. 아무리 뭐뭐 할지라도, 언제 뭐뭐 할지라도. 그쵸? 근데 복합관계대명사는 둘 다 쓰인단 말이야. 명사절과 양보의 부사절. 굉장히 어렵습니다. 잘 보자고. 그래서 이제 설명을 좀 하나하나 할 텐데 명사절이라는 걸 먼저 좀 말씀을 드리면 말이지. 어, whichever로 좀 할게요. 얘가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자리에 쓰일 때가 되겠죠? 맞아? 그 다음에 부사절로 쓰일 때는 어떤 거냐면 whichever 자체가 no matter which로 고쳐질 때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항상 쉼표가 찍히고 별개의 문장이 존재할 수 있다라는 얘가 핵심이야. 그러니까 명사절로 쓰였을 때는 그 자리가 어느 자리냐? 명사 자리냐? 아니면 양보로 해석이 되느냐? 이거를 좀 조심해서 고쳐줄 수 있어야 된다 이거야. <clears throat> 명사절과 부사절로 쓰인단 말이야. 복합관계 대명사는. 오케이. 그래서 어, 예문을 보면서 바로 설명을 좀 들어갑니다. 필기 자료 놔라. 자, whoever comes will be welcomed 에서 누가 오든지 오는 사람은 이렇게 해석이 되죠. 주어 자리예요. 이렇게 돼요. 그래서 누구든지 오는 사람은 이렇게 주어로 해석하라고. 누구든지 오는 사람은. 오케이. 음. 근데 이게 어 이렇게 쓰이면 어떻게 되냐 이거야. Whoever 어, comes first He or she will wait. 이렇게 별개의 문장이 들어갔지. 문장이 일 번 문장과 일 번 절과 이 번 절로 이어져 있지. 이럴 때 이 whoever는 no matter who다 이거야. 이해하셨어? 자리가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가 아니라 부사절의 자리죠. 그래서 누가 일찍 올지라도, 얘는 해석이 뭐뭐 할지라도 이렇게 해석이 돼요. 부사절로 쓰였을 때는 누가 뭐뭐 할지라도. 근데 주어로 쓰이잖아. 그럼 뭐뭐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이렇게 해석되는 거야. 사람은 누구든지 이렇게. 자, 그 자리가 어느 자리냐를 확인해. Whoever comes will be welcomed. 주어 자리일 때는 이렇게 고쳐라 이거야. Anyone, anyone. 그런데 양보절로 쓰였을 때는 no matter who 이렇게 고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명사절과 부사절로 모두 쓰일 수 있는 복합관계대명사는 조금 주의를 기울여라. 복합관계대명사는 관계대명사에 ever를 붙인 것으로 문장 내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로 사용되는 명사절을 만들고 anyone who, anything which, anything that의 의미를 나타냅니다. 잘 들어주세요. 복합관계대명사는 선행사 없습니다. 선행사를 쓰지 않아요. 선행사를 쓰지 않습니다. 없습니다. 무조건. 선행사를 쓰지 않습니다. 없어요. 오케이. 그리고 주목보 자리냐 부사 자리냐를 조심하셔야 돼요. 오케이 바리? 자, 정말 중요합니다. 사람일 때는 whoever는 anyone who고요. anything which는 whichever고요. anything that은 whatever의 의미예요. 이거 조심해. which가 들어가면 whichever고 that으로 쓰려면 whatever가 되는 거야. 알았죠? 음. 요건 요 두 가지를 설명하고 있는 것이고 주목보 자리냐 아니냐를 확인하라. 이 자리라면 anyone whom이라든지 anything which나 that이라든지 뭐 이런 걸 쓰는 겁니다. 그런데 예문 첫 번째, whatever has a beginning 요거 has an end, 시작이 있는 것은 어떤 것이든지 이렇게 됐죠? 주어 자리다. 그랬더니 anything that이다. Whatever는 anything that이다. Whichever는 anything which고 요것도 조심해야 되고 됐어? 근데 이제 양보 자리에 쓰이는 건 어떤 거냐 이거죠. Whatever she wears 쉼표 찍히고 별개의 문장이 존재한다 그랬어. 이럴 때는 no matter what으로 고친다. 누가 뭐뭐 할지라도, 무엇이 뭐뭐 일지라도 이런 의미로 해석이 되고 양보를 나타내는 부사절로 사용되며 no matter what 이런 걸로 고쳐야 되고요. No matter whom, what, which로 표현될 수 있다. 그래서 이거는 양보의 부사절이다. 됐어요? 됐죠? 오케이. 자, 복합 관계대명사 중에서 whatever와 whichever는 명사 앞에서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로도 사용될 수 있다. 이런 명이 있지. 내가 아까 뭐라 그랬냐면 선행사는 없다 그랬어. 그러나 뒤에 명사를 꾸미는 거야, 이거. 앞에 명사를 꾸미는 게 아니야, 절대로. 이런 걸 구체적으로 뭐라 그러냐면 뒤에 있는 명사를 꾸미니까 복합관계 대명사 중에서 얘네들만 복합관계 형용사라고 불러요. 이런 명칭으로 불러요. 오케이? 뒤에 있는 명사를 꾸민단 말이야. 그래서 복합관계 형용사라는 명칭이 따로 또 있습니다. 그래서 whatever excuse he makes will not be believed. 어떤 변명을 그가 할지라도 이렇게 양보로 해석이 되는데 그게 아니에요. 그가 만드는 어떤 변명도 신뢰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주어 해석 잘 하셔야 됩니다. 됐죠? 이해하셨어요? 그래서 any 명사 that 이렇게 쓰는 겁니다. Any excuse that he makes 이렇게. 음. 그 다음에 이제 whichever side라는 복합 관계 형용사가 부사절로 쓰였을 때 이거예요. 게임은 아주 즐거울 거예요. 어떤 측면이 어떤 편이 이길지라도. 됐죠? 별개의 문장으로 존재하잖아. 그러니까 두 개의 문장이 존재하는 경우 이해하셨어? 두 개의 절로 존재할 때, 두 개의 절이 존재할 때는 무조건 양보로 해석하라. 이걸 까먹지 말어. 알았지? 음. 그래서 게임은 재밌을 겁니다. 어떤 편이 이길지라도. 됐죠? 그래서 no matter which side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얘가 조금 까다롭습니다. 많이 어려워요. 학교 문법에서는 거의 배우지 않는 부분입니다. 토플 책 찾아봐야 나오는 내용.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 However much she eats. 자, she never gets fat. <clears throat> 이제 복합관계부사는 관계부사에 ever를 붙여서 양보를 나타내는 부사절로 사용돼요. 양보 말고도 사실은 있어요. 다른 표현도 있는데 일단 양보로만 쭉 가십시오. 그래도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그녀가 많이 먹을지라도 그녀는 결코 살찌지 않아요. 이런 의미가 되거든. 그래서 however를 no matter how로. 이때는 어순이 중요하죠. No matter how 형부주동의 어순.
어순이 중요합니다. 여기 형용사 부사 쓰고 주어 동사 썼잖아요. 이렇게. 그죠? 복합관계부사는 어순 중요합니다. 그래서 wherever you are, 네가 어디에 가 있든지 기억하세요. that절을 우리가 너를 생각하고 있음을 기억하세요. 그래서 별개의 문장으로 두 개의 절이 존재합니다. 이럴 때는 무조건 양보다. 알았지? 그래서 no matter where로 쓰여야 되고 whenever you come, 네가 언제 올지라도 나는 너를 기쁘게 볼 것 같아. 이런 얘기지. 너, 응? 그죠? 그래서 no matter when, 그죠? 나는 너를 봐서 너무 좋아. 이런 문장. 근데 however가 양보의 부사절로 사용될 때는 이렇게 구조가 된다. 아까 말했던 어순이 바로 여긴데요. 위에서 이미 했어요. 아무리 뭐뭐 할지라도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clears throat> However 형용사 주어 동사. 이게 뭐냐면 집과 같은 장소는 없다. 그러니까 no matter how 형부주동의 어순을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아무리 누추할지라도 humble, 누추한 또는 겸손한이라는 의미가 되는데 아무리 누추하고 겸손할지라도 장소는 없습니다. 집과 같은 장소는 없어요. 이런 의미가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나왔네요. 복합관계 부사가 any place where, any time when, by any means의 의미로 장소나 시간이나 방법을 나타낼 수도 있다 이거야. 음. 이거는 두 개의 절이 존재하지 않아요. 하나의 절 속에서 쓰였을 때예요. 하나의 절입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설명 취소. 이것도 두 개의 절이에요. 오세요. 그죠? It is convenient for you. 너에게 편안한 시간에 아무 때나 오세요. 아무 때나. 뭐뭐 할 때는 언제라도. 뭐뭐 할 때는 언제라도. 뭐뭐 하는 곳은 어디라도. 자, 어떻게 하더라도 뭐 이런 의미로 해석이 되는 거예요. 양보가 아닙니다. 이럴 때는 any place where, any time when, by any means 이렇게. 그러니까 복합관계부사가 양보 말고 이렇게 쓰일 때가 좀 어렵고요. 아까 말했던 그리고 복합관계 형용사, 요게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come whenever, 오세요. 너에게 편안한 시기는 아무 때나, 할 땐 언제나, 하는 곳은 어디라도, 어떻게 하더라도 이렇게 장소나 시간이나 방법을 나타낼 수 있다. 되셨어? 아주 지랄 같은 거예요, 이게. 이런 설명은 끝났습니다. 이제 문제를 좀 풀어보는데 각 문장의 빈칸에 알맞은 복합 관계사를 쓰래요. You may park your car. 아무데나 네가 원하는 곳에 주차시키세요. 이거죠. 그쵸? 뭘 써야 될까요?
Wherever,
Wherever가 될 것 같아요. 됐죠? 그럼 이거는 뭐죠? No matter where인가요? 아니면 at any place where인가요?
at any place,
Any place where예요. 오케이. 음. <clears throat> 여기 그렇게 나와 있었던가 설명이? 여기 있죠? 맞죠? at이라는 거 안 쓰면 안 됩니다. 써야 돼요. 장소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 톰은 이기적이에요. 그는 생각해요. 그가 할 수 있을 것이라고. 그가 원하는 것은 어떤 것이든. 뭐죠? 목적어 자리입니다. 됐죠?
whatever,
Whatever. 이거는 그럼 목적어 자리입니다. 전체가 목적어 자리. 뭐로 고쳐야 돼요? No matter 하십니까?
anything,
Anything. 그렇지. 잘했어. 좋아. 그 다음에 저는 갖고 싶어요. 방을요. 내 방을 갖고 싶어요. 그것이 아무리 작을지라도. 쉼표 나왔네요. 별개 문장으로 존재하니까 아무리 뭐뭐 할지라도.
however,
However small it may be 또는 no matter how.
how,
맞죠? 오케이, 좋습니다. 그 다음 자, 별개 문장으로 존재합니다. 쉼표 들어갔어요. 절이 두 개네요. 자, 선거에서 누가 이길지라도 it won't make any difference to me. 나에겐 아무 차이가 없어.
whoever,
Whoever. 그럼 이거는 뭐로 고쳐요?
anyone who,
야, 이 새끼야. 별개의 문장으로 존재한다.
I,
No matter who.
no,
됐지?
네,
이런 게 어려운 거야. 절이 하나일 때 anyone who, 두 개일 때는 no matter를 고친다 무조건. 그 쉽지 않은 거라고. 됐어?
네,
제대로 정리 잘해놔. 그 다음 두 문장의 의미가 같도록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세요. No matter how much she drinks, she never gets drunk. 아무리 많이 마실지라도 안 취해요.
However,
However much. 오케이. 그 다음에 whoever told him to stop smoking. 너에게 담배를 끊으라고 말하는 누구든지 was quite right. 옳다. 아하. 주어 자리네요.
anyone who.
Anyone who죠. 절이 몇 개인지를 확인하라고. 알았어?
네.
절이 두 개인지 한 개인지. 복합관계 대명사의 경우야.
네.
오케이. 이럴 때는 아, 복합관계 대명사 관대일 경우는 얘를 확인하셔서 두 개라면 양보고 하나라면 주목보 자리입니다. 알았지? 자, 그래서 anyone who입니다. 이게 전체가 주어 자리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좋습니다. 주어 자리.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고르세요. I will send my money. 나는 보낼 거야, 내 돈을. On 나왔습니다.
Whatever I like.
응?
이 번 아니에요?
야.
네.
내 돈을 쓸 거야. 아, 내가 좋아하는 것에는 어떤 것이든. 맞죠? 이게 돈을 쓰는 대상에 on을 쓴다 그랬잖아. 그쵸? 지수는 운동에 돈을 써요. 그럴 때 지수 spends his money on sports 뭐 items 이렇게 쓰는 거야. 좋아. 팔 번. 어, 별개의 문장으로 존재하네요. He could not control his feelings. 자기 감정을 통제를 못해요. 아무리 열심히 노력할지라도가 되겠죠? 뭐가 답일까요?
사 번이요.
음흠. 이해하셨죠?
네.
이런 식으로 나와버립니다. 아, 뭐야? 또 끝이야?
네.
영상 십칠 분밖에 안 걸려. 그러니까 나중에 확인 한번 해야 된다. 알겠냐?